정말 마음에 드는 중고차만 소개하고 있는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자, 저는 충북 청주를 왔습니다. 제가 군생활을 충북 괴산 증평읍에서 했는데요. 사단 신병교육대를 나오고 그 사단 사령부 관리처 격리병과에서 사단 격리 일을 좀 봤습니다. 돈 계산하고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이 생겼는데요. 제가 그래도 20대 초반에는 돈 계산 한 달에 10억 가까이 했습니다. 일개 사단에서 한 달에 한 그 급여 자금을 빼고 한 달에 10억 정도를 보통 지출을 하거든요. 그 일을 제가 배워서 일을 했었었는데 청주 근처 오면 군생활했던 그때 시절이 생각이 나죠. 자, 청주 왜 왔냐면요. 다 저녁인데 왜 왔냐면 어저께 코란도시 영상 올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차량 어저께 자정되기 전에 12시 되기 전에 카카오톡으로 문의가 왔고요. 그때 시점이 제 동생하고 제가 이 차량을 사니 마니, 제 동생이 사니 마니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계약금 안 들어왔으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 동생이 구매하기 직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 동생은 안타깝게 구매를 못했고요. 청주에 사시는 고객님께서 어저께 밤에 계약금 20만원을 저희 사무실 계좌로 입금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권혁찬 딜러, 차주 딜러인 권혁찬 딜러와 함께 차량을 인도해 드리러 청주에 직접 찾아뵈러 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현재 5시 반을 지나고 있고요. 고객님이 7시 정도 퇴근하신다고 해서 차는 고객님 댁 근처에 주차해 놓고 권혁찬 딜러랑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박 딜러 오늘 코란도시 출고 잘하고 수원까지, 용인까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리 잘 하시고요. 11월달 이제 둘째 날인데 저는 그래도 유튜브 고객님을 잘 만나서 좋은 차량을, 좋은 딜러의 차량을 좋은 분께 계약할 수 있어서 기분 좋게 마무리하게 되네요. 11월 잘 시작하고 계시고요. JM중고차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아참, 내일은 소나타 차량, YF 소나타 500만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차량들 두 대를 제가 컨디션 비교할 거고요. 그 중에서 그래도 좋은 차량을 골라서 경남 함양에 사시는 80대 어르신께서 아직은 운전을 하셔야겠다고 하셔서 그 두 대 중에 한 대를 컨디션 좋은 걸 찾아서 골라드리고, 그런 다음에 아마도 이번 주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경남 함양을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될 것 같은데요. 박딜러 늘 조심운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녁 식사 잘 하시고요. 코로나와 함께 with 코로나이긴 한데 너무 늦게까지 밖에서 시간 보내지 마시고 가족분들과 따뜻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